1976년 4월 13일생, 1998년 바이준으로 데뷔한 배우입니다. 미소 뒤에 서늘함, 반전의 얼굴 유지태. 주유소 습격 사건으로 존재감 폭발하고 동감으로 청춘 아이콘 등극. 그리고 봄날은간다. 그 한마디, 사랑이 어떻게 변하니? 관객 심장에 각인된 목소리. 무용 모델에서 스크린으로 궤도를 변경했어요. 올드보이 이우진, 온기와 냉기를 동시에. 드라마 굿와이프 수트핏 악역, 매드독 팀리더, 힐러의 그림자, 종이의 집 공동경제구역 교수, 비질란테에선 벌크업까지 다양한 스펙트럼을 완주하고 현장에선 스태프 임금부터 챙기는 감독입니다. 단편 4편, 장편 마이라띠마로 연출 입증, 요가로 만든 컨토션, 올드보이의 집요함, 독립영화 후원과 복지공부, 요양원을 건립했어요. 강한 얼굴 안쪽에 단단한 선이. 지금은 건국대 매체연기학과 교수, 배우이자 감독, 그리고 크리에이터. 새 작품 준비하며 스크린과 강단을 오간다. 스크린, 드라마, 무대, 그리고 메가폰까지. 미소와 서늘함을 넘나드는 변신의 미학. 배우 유지태입니다.